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유월 구일 에레디비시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새벽 세 시에 스파르테 홈에 트벤테가 원정으로 넘어가서 치르는 경기죠. 자, 그러면은 스파르테 대 트벤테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저의 영상은 전부 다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꼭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욱더 상세한 내용과 그 다음에 앞에 보시다시피 프로토 육십삼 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파란 색깔 글씨로 적혀있는 문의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만 주시면은 돈 드는 것 없이 프로토픽과 다양한 조합픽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문의는 고정 댓글 문의해 주시면 되고, 앞에는 운영하는 저희 가족방이니까 편안하게 오셔서 경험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영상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파르테 대 트벤테로 자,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파르타 홈에 트벤테가 원정으로 넘어와서 경기를 치르고, 현재 스파르테는 십칠 승 팔 무 구 패로 승점 오십구 점에 현재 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스파르테고, 자, 트벤테는 십팔 승 십 무 육 패로 승점 육십사 점에 현재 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 트벤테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파르테와 트벤테 각각 다섯 경기 성적을 한번 보면은, 자, 볼레탐한테는 이 대 일로 지고, 그다음에 캄피르, 흐리노원, 자, 위트레한테는 삼 연승을 가져오면서 분위기 좋았지만 그 위트레한테는 또 일 승이 뺏기면서 현재 삼 승 이 패로 지금 연승 행진이 끊긴 스파르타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반면 트벤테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이십삼 년 오월 십삼 일부터 홈과 원정을 왔다 가면서 네이메헌, 발베크, 아약스, 베인한테 두 경기를 가져오면서 지금 상대 트벤테가, 트벤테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중에 오 승을 지금 기록하고 있으면서 팀 분위기가 엄청나게 좋죠. 홈과 원정을 번갈아 가면서. 자, 그리고 이 대각선으로 보시게 되면은 두 팀 맞대결입니다. 자, 맞대결 모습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 일부터 맞대결이 이어졌지만 이날에는 영 대 영으로 비기고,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일에는 트벤테가 일 대 영으로 가져오고, 이십이 년 사월 달에도 트벤테가 이 대 영으로 가져오고, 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에는 무승부, 그 다음에 이번 연도 사월 달에 있었던 경기는 삼 대 삼으로 비기면서 일단 두 팀 맞대결 성적은 트벤테가 이 승 삼 무로 그래도 조금의 우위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스파르트 상대로는 패배가 없습니다. 다섯 경기 제일 최근 경기 다섯 경기로 가져왔는데 트벤테가 스파르트 상대로는 패배가 없다는 점, 요거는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은 국내 구매율입니다. 자, 국내 구매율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백이 회차부터 이백사 회차까지죠. 자, 일반승 핸디캡, 자, 언오바로 지금 보시는 거고, 자, 스파르테랑 트벤테 성적을 보시면은, 자, 일반승은 무승부가 지금 현재 일 순위로 제일 많이 몰려있고, 그리고 승으로 간다고 하면은 트벤테가 이 순위, 그 다음에 스파르테가 삼 순위로 현재 몰리고 있지만, 지금 그래도 국내분이 제일 많이 보고 있는 거는 일반승 중에서는 일 순위로는 무승부가 제일 많이 몰려있고, 그 다음에 핸디캡에서는 스파르테가 일 프렌이지만 햄무로 지금 일 순위, 마인으로는 트벤테가 이 순위, 그 다음에 스파르테 플랜, 프렌 일 프렌은 삼 순위로 현재 몰려있다는 점 참고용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자, 스파르테와 트벤테, 자, 언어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이 점 오 기준 보시게 되면은 이 점 오에서는 팔십구 점 팔 퍼센트로 지금 오버에 어마무시하게 몰렸죠. 팔십구 점 팔 퍼센트면 백 명 중에 구십 명이 지금 오버를 보고 있다는 점이고, 그 다음에 언더는 십 점 이 퍼센트로 열 명 정도 가량이 언더를 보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일반승은 무승부, 핸디캡은 햄무, 그 다음에 언오바에서는 오버가 제일 많이 몰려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자, 경기 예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트벤테가 오 승 삼 무 이 패로 우위를 보였고, 트벤테는 이번 시즌을 포함해 삼 시즌 연속 스파르타 로테르담 원정에서는 패배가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번 시즌 두 차례 리그 경기는 모두 무승부가 끝이 났고, 플레이오프 과정에서는 트벤테의 경기력이 워낙 좋았습니다. 자, 원정 경기에서 상대를 압도할 정도로 기세가 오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현재 높아 보이는 트벤테의 모습이죠. 자, 하지만 스파르타 로테르담 역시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만큼 치열한 양상으로 전개될 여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저희 이 영상은 말 그대로 초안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일 순위로는 저는 트벤테 승으로 일 순위로 들어보겠고, 이 순위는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으니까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이 경기 말고 다른 경기들 추천 픽, 프로토픽까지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